남았어요.
789번. <coughs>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이 가능한 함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fx 값이 0이 아닌 두 개의 실수 xy에 대해서 다음 식이 성립합니다. 합의 값도 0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등호가 왜 없지? 너희 책에는 여기 등호가 있나요?
네.
다음 식을 만족할 때 극한값이 마이너스 3이라고 한다면 3을 갖다 대입한 게 필요합니다. 일단 함수를, 어이구야, 진짜 어렵게 보인다. Xy의 곱으로 나누기 해볼까? xy의 곱으로 나누기 해볼게요. 0이 아니니까요. 느낌이 그런 것 같아서 나누기 해보고 있습니다. 그럼 좌변은 이거고요. 우변이 x분의 fx 플러스 y분의 fy, 그리고 나누기 해주면 x 뭐가 남지? X의 제곱 y랑 xy 제곱? 이게 남나요?
네.
그러면 여기서 해결하라고? 네, 어서오세요. 될까? 내가 함수를 x분의 fx라는 함수를 gx라고 놓으려고 해요. 그렇다면 저렇게 놓는다면 문제 질문 자체가 limit x의 값이 0으로 갔을 때 x분의 gx라고 하는 식이니?
네.
이게 지금 마이너스 3이라는 거고요. 이 식을 바꿨으면 첫 번째 거는 gx 플러스 y, fx, 아이고야, gx, gy, 그리고 얘가 누구야? 그대로인가요?
네.
그럼 도함수의 정의로 g'x 값을 구할 수 있나? 먼저 g빵의 값은 누구예요?
빵.
그럼 이거 자체가 g' 빵인가?
네.
그럼 gx가 누군지 알면은 여기는 fx 값인데 3 대입한 것도 구할 수 있겠다. 그래서 그냥 선생님 그냥 도함수의 정의로 풀려고요. 도함수의 정의로 푸는 중인데 g'x의 값은 limit h의 값이 빵으로 갔을 때 h분의 이 두 녀석이 gx 플러스 h, 아이고야, gx 플러스 h 빼기 gx인가요?
네.
그럼 남는 녀석의 값은 분자에 뭐가 남죠?
GY.
H 대입한 거 쓰려고요.
GH.
그 다음 녀석의 값은 xh 플러스 x 플러스 h이기 때문에 h 약분하면은 xx 플러스 h라고 쓸 수 있나요?
네.
G빵의 값이 빵인 거 알고 있기 때문에 G빵의 값을 집어넣겠습니다. 그럼 이게 G prime 빵이고 마이너스 3인가?
네.
그리고 h한테 0 대입하면 이게 x제곱 마이너스 3이에요?
네.
그럼 G prime x 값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gx 값이 누구라고요?
X 3승 마이너스 3x 플러스 C.
그 c의 값은 없죠? g한테 빵 대입한 게 빵이니까요.
네.
X만 곱하면 되는 건가?
네.
그럼 따라서 fx 값이 3분의 x 4제곱 마이너스 3x제곱, 여기다 3 대입하라고 합니다. 3 대입했더니 앞에 거 27, 뒤에 것도 27. 답이 0인가요?
네.
자, 그 다음 또 풀어야 할 게 몇 번인가요?
790.
790번으로 갔습니다. 790번이 최고차항계수의 값 1인 3차 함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3차 함수의 값을 제곱한 6차 함수가 gx인데요. A집합과 B집합을, A집합은 요 값이 지금 극한값이 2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얘기하고 극한값 2가 나오도록 하는 A라고 하는 값을 A집합 원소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는 이 식이 의미하는 걸 파악했으면 좋겠습니다. A한테 분모에 A를 대입했더니 빵이니까 분자 A를 대입하면 빵이죠.
네.
그래서 GA의 값이랑 FA 값이 똑같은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식에다가 A를 갖다 집어넣게 되면은 GA의 값은 FA제곱과 똑같나요?
네.
근데 FA 값은 빵은 아니라고요?
네.
그래서 FA하고 GA 전부 다 그 값은 1이라는 얘기인가?
네.
그때 이 주어진 식은 마이너스 GA랑 마이너스 FA만 집어넣으면은 이게 G'X, G'a 마이너스 F'A인가요?
네.
그럼 밑줄 친 녀석의 정체가 G'A에서 F'A의 값을 빼준 녀석의 값 2란 얘기이기 때문에 이걸 만족했으면 좋겠습니다. 넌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오니? 가. GA라고 하는 녀석의 값하고 FA의 값은 1이고 F'A하고 G'a 값이 2가 되는, 이거 뺀 녀석의 값이 2가 되는 그런 A의 값이 존재한다고? 그 A의 값이 원소인데 A집합과 B집합이 똑같으니까 그 A에 해당하는 값은 2라고? B라고요?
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실수 B의 값들 합의 값을 구해보세요.
이거 어떻게 처리하지 이제? 이 다음이 문제다. 지금 g'a 값이 누군지 몰라서 g'a 값 좀 구해버리려고요. G'x의 값은 2fx 곱하기 <coughs> f'x여서 여기다 a를 대입하고 있습니다. A 대입하면은 2fa는 1이죠.
네.
그럼 이게 2f'a에서 f'a를 뺐으니까 준 거는 결국 f'a 값이 누구라고요? 2란 얘기인가?
네.
그럼 필요한 녀석의 값은 함수 fx의 값은 3차 함수 최고차항계수 1인 3차 함수인데 a를 대입했을 때 1 나오고 미분해서 a를 대입했을 때 2가 나오도록 하는 a의 값이 일단 1이 있다고? 1 말고 b도 하나 더 있다고요? 그럼 그거 가지고 이제 fx 값을 구해볼까? 함수 fx 값은 최고차항 계수의 값이
1.
근데 1 대입했을 때 1이고 미분해서 1 대입했을 때 2가 나온다고? 근데 문제는 b의 값이 문제네. B의 값은 여러 개가 될 수 있는 모양이지? B의 값들 합의 값을 구하라고 하는 거 보니까?
네.
그러면 식을 뭐라고 세워야 되냐? 지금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사실은 여기까지 알고 있거든? F를 미분해서 1 대입한 녀석의 값은 1인 거 알고 있고 F를 미분해서 B 대입한 녀석의 값도 1인 거 알고 있죠. F를 1 대입한 녀석의 값은
1.
<coughs> 잘못 얘기했네. 접선의 기울기가 2인가요?
네.
A에 해당하는 값이 1과 B여서 접선의 기울기의 값은 둘 다 2고요. 1 대입한 녀석의 값도 1이고 B 대입한 것도 1 나오도록 하는 B의 값이 알고 싶다는 얘기죠. 그럼 이걸 만족하는 도함수의 값을 구하려고요. 도함수의 값, 원래 함수가 최고차항계수가 지금 1이기 때문에 도함수의 값은 최고차항계수 3이죠. 그 x-1을 x-b라고 쓰겠습니다. 이렇게 쓰면 1 대입하면 2, b 대입하면 2인 거죠. 이걸 전개한 다음에 적분하려고 합니다. 3x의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b 플러스 1x 플러스 3b 플러스 2 이걸 적분하겠습니다. 적분하게 되면은 fx의 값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3 b 플러스 1x제곱 3b 플러스 2x 플러스 c인가?
네.
근데 이 녀석의 값 1 대입했을 때 1 나오고 b 대입했을 때 1 나온다고? 문자는 bc 두 개밖에 없나요? 먼저 1 대입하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1 대입했더니 3b 마이너스 2분의 3b c도 있고 상수값이 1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2분의 1 거기다 2 더했으니까 플러스 2분의 3 1 대입한 함수값은 1이라고요?
2분의 3.
그 다음 녀석의 값은 b 대입하고 있습니다. B 대입하면은 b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3 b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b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3 b제곱 플러스 3b제곱 그 다음에 또 누구야? B의 1창 2b 플러스 c밖에 없나요? 얘 지금 되신 거 맞나요? 그럼 C값 대신에 대입하면 되겠다. C값 대신에 대입하려고 하는 중이고요. 일단 대입한 다음에 이항할까? 2분의 1 b의 세제곱 2분의 3b제곱 C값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3b를 대입했으니까 그럼 C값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하는 건가?
네.
이항해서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B의 두 배도 하겠습니다. 이항했고 부호 바꾼 다음에 두 배 하겠습니다. 플러스 3인가?
네.
근데 문제 뭘 구하라고요?
B의 합.
B의 값들 합? 인수분해를 하자 이거. 혹시 안 되는 게 있으면 걸러내려고. 누구지?
1.
인수분해 돼요?
네.
그럼 지금 B의 값으로 나온 녀석의 정체가 1하고 3하고 마이너스 1인가요? 근데 세근 합의 값을 구했을 때는 3의 값이 세근 합인데 B라고 하는 녀석의 값은 1은 될 수 없죠. A의 원소의 개수가 2개이기 때문에 B의 원소의 개수도 반드시 2개가 되는 거죠. 그럼 B의 값이 될 수 있는 건 누구야?
3 마이너스 1.
그때 B들의 합의 값은 2인가요?
네.
방금 풀었던 두 문제 다 어렵다. 자, 그 다음도 풀어야 할 게 뭐였죠?
94.
94번으로 갔습니다.
94번은 짧고 간결해서 좋은 것 같아. 함수 fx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이 누군지 좋네. 그런데 문제는 t라고 하는 값이 누군지 모르는 것 뿐이고 g의 값이 0, 0 대입하면 3을 지난다. 0 대입하면 3 나온다고? Gx의 값 y절편값이 gt라고 정했구만. Y절편값을 가지고 식을 세워가지고 그걸 gt라는 함수로 잡았을 때 그 함수한테 1 대입한 녀석의 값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근데 이건 쉬울 것 같은데 방금 전에 풀었던 두 문제에 비하면 턱없이 쉬운 문제인데 이거는? 자, 일단 알고 있는 사실은 t, ft라고 하는 점에서의 접선이 이게 지금 t, ft에서 접선이죠.
네.
그럼 y라는 녀석의 값이 f'tx 이항해주면은 fx 마이너스 아니 ft 마이너스 tf't인가?
네.
두 개 값이 서로 같은 접선이죠. 그래서 f't의 값이 누군지 알고 있다는 얘기네. F't의 값은 4t 플러스 3이라는 얘기네요. 기울기.
네.
그럼 우리는 ft의 값을 안다는 얘기잖아. Ft라는 녀석의 정체가 2t제곱 플러스 3t 플러스 c라는 얘기죠. 그런데 문제에서는 ft하고 ft-f't의 값이 gt라고?
네.
그럼 gt라는 값을 써보려고요. F't 아니지, ft 마이너스 tft tf't. 그럼 소거되고 남은 녀석의 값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c만 남아요?
네.
근데 빵 대입하면 3이래요?
네.
그러니까 c라고 하는 값이 3인 건 알겠습니다. 이게 끝난 거 아닌가? F한테 1 대입하라고 합니다. 1 대입했더니 8인가요?
네.
G한테 1 대입하라고 합니다. 되신 거 맞죠?
네.
또 그 다음 풀어야 될 거 있으면 얘기해볼까요? 95번이라고 들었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 대해서 연속인 함수 f가 있는데 그 f에 대해서는 그림을 주지 않고 도함수의 그림은 드립니다. 문제는 연속이라고 얘기한 건 f가 연속이라고 얘기한 거고 f'은 연속이 아닙니다. 그럼 함수의 부호가, 도함수의 부호가 음수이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다시 증가하는 건가요? 근데 도함수의 값이 불연속이면 보통 그런 부분에서 뾰족한 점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의 값을 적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c니까 fx의 그림을 그려보는 중인데 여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선으로 감소하는 부분이었을 겁니다. 그 다음은 요게 지금 마이너스 x라는 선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x의 값은 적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인가? 그럼 이건 적분한 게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플러스 c니까 위로 볼록인 포물선인가요? 대칭축의 값은 빵이겠죠? 그 다음 녀석의 값은 기울기의 값이 1인 선인 모양인데 기울기 항상 1이니까 그 다음은 x 플러스 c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얘는 y축 대칭인 포물선이 될 것 같다. 가운데 부분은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플러스 c였으니까 현재 이런 그림인데 x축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a에서 fx의 값은 a에서 극대값을 간다고 하니까 a의 값은 빵이라는 얘기구만. 이 점 좌표의 값이 빵, 3이고 3에서 3이라고 하는 극대값을 갖습니다. 그런데 얘가 지금 원래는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플러스 c였잖아. 그럼 c의 값은 지금 3이라는 얘기인가? 그럼 가운데 부분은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플러스 3이라고 하는 녀석인데 1 대입한 녀석의 값이 2분의 5? 그럼 기울기 1인 녀석의 값이 1, 2분의 5를 지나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함수 f의 값은 이러면 1 대입했을 때 2분의 5인가요? 왼쪽에 있는 부분은 마이너스 x 플러스 c인데 마이너스 1 대입한 것도 2분의 5? 그럼 2분의 5 나오려면 2분의 7이 있어야 되나? 이것들이 다 함수 fx의 식입니다. 범위에 따른 식들이고요. 문제 요구한 거는 x-b하고 이거 뭔가 이상하다. X는 b하고 x는 c에서 극소값 fb, fc의 값을 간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럼 b하고 c의 값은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1값 b하고 c인 것 같고요. 대소관계도 안 곱해졌고요. 그때 문제 a라고 하는 녀석의 값은 빵인가요?
선생님, 마이너스 플러스 2분의 7인가요?
네, 예, 말씀하세요. 아, 또 2분의 3이야? 마이너스 1 대입했던 2분의 5가 나와야 되니까 2분의 3이네요. 자, 그럼 극소점의 좌표의 값이 마이너스였을 때 2분의 5, b였을 때 2분의 5여서 답은 5가 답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또 풀어야 할 게 몇 번이죠? 93번이라고 들었습니다. 93번은 2차 함수하고 그 2차 함수를 적분한 부정적분 large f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small gx의 값은 xfx의 값을 x large fx의 값을 gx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때 x가 0에서 극값을 갖는다고 한다면 large f한테 1 대입한 게 필요합니다. 일단은 시킨 대로 차근차근 하겠습니다. Fx라고 하는 2차 함수의 값이 주어져 있고 그거의 한 부정적분의 값으로서 large fx의 값은 부정적분을 했습니다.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입니다. c의 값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gx라고 하는 녀석의 값은 x large fx이기 때문에 x의 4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 x의 제곱 플러스 cx인가? 그런데 이게 0에서 극값을 갖는다고? 그런데 이걸 미분한 거 자체가 이거잖아. 아니구나. 이걸 미분한 거 이거 맞아? 아니지. 우리가 x를 곱한 녀석이었으니까 미분한 건 따로 구해야 될 것 같아요. 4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c의 값이고요. 0에서 극값을 가지려면 0에서 미분해서 빵 나와야 되겠죠? 그럼 0 대입했을 때 빵 나오니까 c가 0이라는 얘기인가? 우리가 g prime 0의 값에 이 값은 무조건 0이 나와야 되니까 c의 값은 다 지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함수를 다 알고 있습니다. large f한테 1만 대입하세요. 네. 또 풀어야 할 거는 없습니다. 다른 분들은요? 자, 또 풀어야 할 거 있나요?